안녕하십니까. <laughs> 오늘 보상 플랜을 맡은 SPT 조정주입니다. 아, 오늘은 지금 두 시에 리더스쿨이 있어서 지금 보상을 간단하게 할 거예요. 간단하게 할 건데 하잖아요. 이 제품이 다 일을 해줬으니까 저는 오 퍼센트의 제 노력으로 얻은 결과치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저는 두 아이 엄마로 이제 생활을 하다가 삼십 년이라는 그 긴 시간을 자, 노동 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노동 투입을 하다 보니까 몸이 망가질 대로 망가졌어요. 많은 지금 여러 가지의 병들이 왔지만은 셀 수 없는 정도지만 이 큰 것만 제가 넣어놨습니다. 모두 모두 저를 너무 괴롭혔던 거예요. 뭐 두드러기 때문에 제가 일일구도 타러 가야 할 정도로 힘들었던 그런 거니까 지금 이 많은 것들이 다 해결해 준 게 독일 피엠 주스였어요. 어, 제가 너무 힘들었다 했잖아요. 힘들면서 신발 가게 조금 편해보자고 신발 가게를 하게 되었는데 신발 가게를 하면서 코로나가 터져서 너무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었습니다. 너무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많이 받다 보니까 월요일마다 한 삼 개월을 그랬던 것 같아요. 민기루를 꽂고 매장에 출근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우연찮게 제 신발 고객인 암 환자로부터 이 피엠 주스를 전달받게 되었어요. 언니, 나도 먹고 있어. 암 환자는 아무개나 안 먹으면 안 되는 거 알잖아. 근데 나도 먹는다는 건 그만큼 안전한 거야. 어, 그래? 그럼 나도 한번 먹어보자. 근데 저는 그 전날 액티바이저 한 잔을 먹고 그 다음날 완전 빠져버렸어요. <laughs> 세상에 제일 심한 고통이 뭐예요? 애기 출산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애기 출산하는 것보다 더 힘든 고통을 그 액티바이저 한 잔으로 제가 느꼈기 때문에. 그런데 한 두세 시간 있었는데 진짜 출산하고는 너무 몸이 가볍게 날아가는 거 있잖아요. 엄마들은 다 아시잖아요. 그죠? 잘못만 하셨으면은. 근데 그것을 이제 액티바이저 한 잔이 두 시간 안에 제게 가져다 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저 이거 제대로 알고 먹고 싶은데 와서 설명 한번 해줄 수 있어요? 하니까 오시더라고요.
근데 이 액티바이즈 한 잔이 <laughs> 제게 너무 많은 보상을 가져다 줬어요. 이렇게 지금 이번에 또 파트너 사장님과 같이 여행도 가게 되고 함께 지심도 더드림 산업계도 또 시간대가 갈 수 있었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또 다른 그룹에 초대를 받아서 제가 강의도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피엠은 우리나라에 들어오기 전에 지금 한 삼십일 년이 되었어요. 근데 우리나라에 이천십팔 년에 들어왔는데 저는 이천이십 년도 구월 이십사일 날 먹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천십팔 년 오십이 위로 우리나라에 지금 들어오게 되면서 이천이십이 년도 기준이에요. 삼 위로 역대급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한국 암웨이 이 매출로는 지금 일 위를 하고 있지만은 건강기능식품으로는 삼 위인 이 피엠이 독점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건강기능식품으로는 우수하다는 것을 요 그래프를 보면은 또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피엠은 simple successful하게 전달이 되어야 됩니다. 어떻게? 가성비가 높은 독일 피엠 제품력으로, 그리고 가장 합리적인 보상 플랜으로, 그리고 합리적 가격 때문에, 그리고 성실한 스폰서, 누구든지 부르면 갈 수 있는 스폰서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언제 어디서라도 누구라도 부르면 찾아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좋은 사람들과 같이 또 이 자리에 함께 하고 있습니다. 피엠을 사업해야 하는 이유가 있어요. 피엠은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성장하는 회사에 내가 발을 들여서 해야 되지, 성장하지 않으면은 너무 힘들게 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피엠은 삼 년 만에, 어, 오 년 만에 빅쓰리에 들어가게 되었고, 지금 세상은 삼 등까지만 알아본다고 했는데 삼 년 후면은 지금도 세계적으로 팔 위고 우리나라에는 건강식으로 일 위지만은 판매적으로도 또 일 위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너무나 흔한 월천댁, 지금 월천댁 분들이 너무 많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같이 여행도 가시고 하셨는데, 우리가 다른 회사가 부러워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지금 아까 했잖아요.
내가 피엠을 전달을 했는데 아, 검색을 하고 그냥 아무 데서나 그냥 쿠팡에서 사가 드시는 분이 계시는데, 여기에는 지금 타 회사에서도 우리가 많이 오지만은 피엠으로 전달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어, 타 회사에 남은 사람들이 참 시기를 많이 하고 있죠. 아, 피엠이 안 좋더라, 안 좋더라, 안 좋더라. 그래도 계속 사람들이 피엠으로 몰려드는 거는 이 성장하는 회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돈이 열리는 나무를 심을 것인데 돈을 나무, 돈이 열리는 나무를 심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세 가지만 할 수 있으면 됩니다. 첫째, 너무 열심히 먹어보기. 그리고 좋은 거는 자랑 많이 하기. 자랑을 많이만 하면 안 되죠. 오토십을 가입해서 그 사람도 또 나와 똑같은 먹어보고 자랑하고 오토십을 가입하게 해서 성장시키는 그런 일이 우리 피엠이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마케팅 보상으로 간단하게 이렇게 한 장을 풀 건데요. 내가 있고 파트너를 누가를 소개를 시켜주려면은 오토십 제품이 좋다고 이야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제품이 좋은 거는 이미 나와가 있지만은 그래도 내가 연락을 했을 때 어, 나로 인해서 누군가가 오토십을 등록하게 되면은 피엠 회사에서 오토십을 소비자한테로 바로 보내주는 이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아, 무슨 광고를 참 잘하셨네 해서 매달 안정적으로 그분이 오랫동안 먹으면 먹을수록 계속 내한테는 안정적인 그런 수입을 가져다 줍니다. 그래서 저렴한 가격에 품질 좋은 피엠 주스를 먹을 수 있는 이유는 유통구조의 차이입니다. 일반적인 유통과정은 내가 제조원가가 이백 원, 삼백 원에 내가 제조를 공장에서 만들게 되면은 광고를 해야 되죠. 그리고 통판으로 또 넘어갑니다. 그리고 도매시장으로 또 넘어가서 소매로 왔을 때, 소비자로 왔을 때는 삼백 원짜리가 천 원이 돼요. 그런데 네트워크 마케팅의 유통과정은 직접 제조를 해서 아주 고원료의 고원품의 이제 제조를 해서 이천 원에 했으면은 소비자인 내한테 올 때 칠천 원에 올 수가 있습니다. 아, 아까 천 원이라 했는데 만 원이라는 어마어마하게 큰 광고비를 지나고 오는데 내가 직접 이천 원에 고원료를 해서 내까지 올 때는 칠천 원밖에 안 하니까 너무 우리가 싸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제품들입니다.
그래서 피엠의 일곱 가지 보상은 퍼스트 라인 수당이 있고 풀 보너스, 요거는 내가 직접 해야 되는 수당입니다. 그리고 간접적인 수당은 육 세대 수당, 리더십 보너스라고 했는데 요거는 나가 아닌 나로 인해서 드시게 된 그 밑에 사람이 간접적으로 오는 수당이에요. 그리고 프로모션으로는 자동차 보너스, 여행 보너스, 그리고 빠른 성급 보너스가 있죠. 그러면 우리가 피엠 먹는 방법을 알려드려야 되잖아요. 그죠? 피엠 먹는 방법을 알려드리려면 일 개월 기준가로 봤을 때 영양주스랑 해독주스, 소비자가 그냥 나는 회원가입도 하기 싫고 그냥 먹어볼래 하면은 십구만 이천칠백 원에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회원은 하게 되면 공짜니까 나는 회원을 달고 그냥 한 달 먹어볼래. 그러면 십오만 사천백육십 원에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세포 바뀌는 주기가 있잖아요. 젊으면은 삼 개월, 나이가 조금 들어가면은 우리가 한 육 개월에서 일 년은 먹어봐야 내 세포가 좋은지 안 좋은지 하니까, 아, 나는 오토십 삼 개월을 한번 먼저 먹어보겠다고 약속을 했을 때 십삼만 삼천백사십 원에 삼십이 퍼센트를 저렴하게 아주 고원가의 품질을 아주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게 이 오토십이라는 거죠. 그리고 별도로 액티바이즈, 우리가 삼종이 된 액티바이즈는 그 사람, 사람의 이제 몸에 따라 많이도 먹을 수 있고 안 먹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별도 지금 해놨습니다. 그러면 오토십을 고객이 받는 혜택이 있습니다. 가장 저렴하게 먹을 수 있다. 오토십을 유지했을 때는 모든 프로모션에 참여할 수 있다. 그리고 오토십을 소개했을 때 십일 퍼센트의 수당을 받을 수 있다. 그리고 사업자 세 명이면은 나는 월 천댁도 갈 수 있다. 그리고 유럽 연자도 고, 고, 고. 함께 갑시다. 그리고 비엠더블유, 케나이, 포르쉐까지 자동차 보너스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예.
아, 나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나는 쿠팡에 먹을래. 그랬을 때, 아, 그래? 근데 더 우리가 혜택을 받으면서 먹을 수 있어. 이게 피엠 하나 카드를 사용했을 때입니다. 피엠 하나 카드를 만들게 되면은 십삼만 삼천백사십 원에 십 퍼센트 혜택을 또 받을 수 있습니다. <laughs> 빨리 하려니까 알아들을 수 있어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잘 모르실 때는 손 들어주세요. <laughs> 네, 풀 세트이라고 있는데 풀 세트 제품 구성으로는 파워 칵테일 여섯 개, 뉴스트레트가 여섯 개입니다. 구십이만 구백 원에 액티바이즈 세 통이 추가되는데 요거는 auto ship을 하는 첫 달에 내가 풀 세트를 했을 때 바로 큐엠이라 하는 이런, 어, 매니저 패키지입니다. 그리고 평생 단 한 번밖에 못하기 때문에 요럴 때 했으면은 더 매니저로 빨리 갈 수 있는 그런 혜택입니다. 그래서 매니저가 처음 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어요. 어떻게? 내가 다 사서 천 점을 하면은 큐엠을 찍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나와 내 그룹에 속한 사람들이 다 천 점을 구매했을 때도 큐엠을 찍을 수 있습니다. 근데 아까처럼 full pack으로 신규 가입하는 첫 달에 auto ship을 하고 full pack을 하게 되면은 이 육백삼 점으로도 나는 큐엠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가장 빨리 가는 방법이 이제 요 세 가지 중에 가장 적합하겠죠. 그러면 나는 준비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아, 그럼 매니저라 하는 유지 조건이 있는데 그럼 이 유지 조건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가 auto ship을 하고 있어야 되고요. 나로 인한 요거는 직접적인 사람만이 이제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내 산하 직추의 auto ship을 다섯 명만 가입을 하게 되면은 나는 항상 육백 점의 매니저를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나는 하다 보니까 세 사람밖에 없어. 그랬을 때 내가 오토 매니저 유지를 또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내가 auto ship하고 세 사람 있으면 사백삼 점. 그러면은 내 아이디로 백구십칠 점을 하게 되면은 육백 점 유지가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가장 좋은 방법은 auto ship이 다섯 명이 되면 제일 좋겠죠. 그러면은 뭐 내 앞으로 굳이 코드를 안 사도 되니까. 그러면 일곱 가지 수당을 전부 받을 수 있는 이게 매니저 유지 조건이에요. 참 간단하죠.
네.
나로 인한 auto ship 다섯 명 찾기 쉽잖아, 그죠?
네.
그런 때 나만 찾지 말고 나로 인한 내 파트너들도 다섯 명을 찾아주면은 똑같은 매니저로 우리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겠죠. 지금 이거는 제가 넘어갈게요. 피엠의 수당은 구조와 수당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면은 피엠은 이렇게 종 모양으로, 제가 지금 에스피티인데 제가 월급을 이렇게 수당을 받아보니까 진짜 종 모양이 맞더라고요. 처음에는 제가 첫 달에 막 한 이십삼만 원이 나왔으니까 좀 많이 나왔는데 한 이 브이피 정도 가니까 엄청 큰 수당이 발생되면서 피티까지는 진짜 떨어지는 수당이었기 때문에 많이 갈 수 있는, 받을 수 있는 그런 구조예요. 근데 이제 SPT, 지피티를 가니까 조금 많은 사람들이 많이 돌려주다 보니까 이제 <laughs> 조금씩 조금씩 그래도 열심히 하게 되면은 라인만 많이 펼치되면은 누구든지 밑으로 내려가는 수당이에요. 많이 받을 수 있는 수당. 근데 타 회사의 거는 보면은 밑으로 내려가는 것보다는 위에서만 많이 받을 수 있게끔은 이 수당 구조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피엠이랑 타 회사랑 우리가 수당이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피엠의 보상 플랜 수당을 이 한 장으로 우리가 있는데, 첫 번째 퍼스트 라인 수당 약 십일 퍼센트, 내가 직접 추천한 사람의 십일 퍼센트를 말합니다. 그리고 풀셋도 수당이 있습니다. 십오만 육천 원. 근데 내가 매니저냐 매니저가 아니냐에 따라가 십오만 원을 받을 수 있고 칠만 팔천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십오만 원을 다 받으려면은 내가 매니저 조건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육 세대 수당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매니저 이상만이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아까 육백 점이라 하는 그 매니저를 유지를 했을 때 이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그런 수당이죠. 내가 매니저고 엠엠까지 사 세대 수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엠엠은 오 세대, 브이비피는 육 세대를 다 받을 수 있습니다. 그죠? 일 세대에 오 퍼센트, 이 세대, 삼 세대, 사 세대 삼 퍼센트, 오 세대, 육 세대는 아까 종 모양처럼 또 크게 오 퍼센트씩을 하기 때문에 나만 가지 말고 나로 하여 인하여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을 같이 손잡고 가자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직급 수당에 우리가 리더십 수당이라고 했는데, 이 리더십 수당, 내가 리더를 해야만이 주는 수당입니다. 매니저는 직급이 아니기 때문에 리더십 수당이 없습니다. 에스엠부터는 이제 우리가 직급으로 하는데 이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는 이 수당이 내가 리더를 했을 때만 주는 겁니다. 어떻게 하느냐? 아이엠엠이 됐을 때 세 네 개의 매니저를 만들면서 만점이 됐을 때 구 퍼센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월 백이십만 원. 근데 나는 에스엠이다. 내, 내가 매니저고 내가 위에 사람이 아이엠엠일 때는 에스엠의 이 퍼센트를 먼저 주고 나는 칠 퍼센트의 수당을 받는 이게 리더십 수당입니다. 그러면 아이엠엠은 구 퍼센트. 이 아이엠엠을 세, 네 개만 가도 우리는 월 천만 원에 갈 수 있다 했잖아요. 그죠? 매니저 세 명만 나와도 월 천만 원에 갈 수 있다. 나로 인한 매니저를 한 단계, 두 단계, 세 단계 이렇게 같이 성장을 했을 때 내가 피티가 되었다. 아이엠엠이 세, 네 개만 나와도 나는 월 천만 원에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게 에스피티인데요. 십구 퍼센트. 우리 이 나라 사장님이 십팔 퍼센트로 가는 피티 수당을 받고 있죠. 그래서 저는 제가 그래도 리더를 했기 때문에 일 퍼센트로 가는 더 수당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리더 역할을 잘하고 있다는 걸. <laughs> 예, 우리 씨엘 정경수 사장님은 이 피티를 다섯 레그를 가면 되는데 지금 일곱, 여덟 레그를 같이 지금 성장을 하고 있죠. 그래서 아주 존경할 수밖에 없는 그런 그룹장입니다. 요거는 이제 조금 타사 세대 구분 보면은 나 세대수, 어, 세대수 구분인데 요거는 지금 거의 다 아시고 있을 거고 지금 시간이 그러니까 이제, 어, 스폰서님인데 요거는 좀 더 정확하게 천천히 한번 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동차 수당도 있습니다. 자동차는 아이엠엠부터 십육만 구천 원, 더 씨엘까지 이백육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이 아이엠, 이 자동차 수당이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에스엠, 에스피티로 하면서 백삼십만 원에 수당을 받아서 저는 비엠더블유에 예, 지금 공짜로 지금 타고 있죠. 이 공짜도 아이엠엠 직급 이상부터 우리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액션을 취하느냐에 따라가 내가 받을 수 있고 갈 수 있습니다. <laughs> 큰 그림이니까 조금 이상해. <laughs> 어, 그런데 자동차 수당도 좋고 그, 그것도 좋지만은 우리가 여행에 포커스를 한번 더 맞춰보는 것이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여행에는 조금 한 오 분을 제가 투자를 할게요. 브이피. 내, 요거는 내 직추만이어야 됩니다. 지금 십일월 달까지 아이엠엠을 두 사람을 했어. 컨펌을, 두 사람이 두 번 컨펌을 하게 되면은 월드 투어에 우리가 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푸켓에 지금 조혜리, 서울의 조혜리 사장님이 이 푸켓을 지금 따고 있죠, 따놨죠, 벌써. 근데 요거는 지금 십일월 달까지니까 누구든지 가능한 그런 여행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지금 아이엠엠 월드, 어, 아이엠엠 인센티브 투어 지금 너무 많아서 진짜 전쟁을 치렀죠. 아, 서로 같은, 같은, 저, 같은 사람끼리 같이 가려고 진짜 전쟁을 치렀는데도 저희 팀은 너무 많다가 보니까 세 라인으로 지금 <laughs> 구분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베를린에서 우리가, 어, 지금 그거를 할 것인데 프라하, 부다페스트, 비엔나, 로마, 바르셀로나, 마드리드 이렇게 일곱 개의 나라를 각각 각 갈 때는 따로 가지만은 행사에는 요 베를린에서 같이 이틀을 얼굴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피티도 우리가 유월달 인증식 있는데요. 요거는 제가 작년에 삼십 주년으로 이제 프로모션에 당첨이 되어서 라스베가스를 가게 되었어요. 우리 신랑 같은 경우는 지금 제주도도 못 가봤는데 <laughs> 이것 때문에 제가는 지금 그래도 시간이 좀 생기고 경제적으로 좀 여유가 생기면서, 어, 지금 사월 구일 날 우리 신랑 또 울릉도에 같이 지금 <laughs> 가서 여행하자고 지금 표를 끊어놨습니다. 근데 제주도도 울릉도도 못 가본 저희 신랑은 이렇게 라스베가스 한복판에 가서 이렇게 너무 좋아하는 모습을 보고, 아, 이 사업은 그래, 나보다 남편이랑 같이 해야 더 재밌겠구나 하는 거를 이제 심재섭 사장님, 정경숙 그룹장을 보면서 우리는 또 한 번 더 했고, 지금 오늘 마라케시 같이 가신 사장님들 부부 너무 좀 보기 좋으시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십이월 달에 또 하나 더 있죠. 인턴 리더십. 정경숙 사장님 그러시더라고요. 아, 크리스마스 파티를 누가 한국에서 보내? 저도 그래서 유럽에서 크리스마스를 지금 삼 일을 즐기고 왔습니다. 세 번이나 지금 갔다 왔는데 지금 여기에는 저희 언니랑 저희 조카랑 저랑 그리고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이 이제 같이 가서 너무 즐겁게 또 크리스마스 파티를 즐기고 왔습니다. 이 좋은 이런 자동차 여행 이런 거를 내가 빨리 할 수 있는 취업하는 게 가장 좋은 건데 여기 보면은 빠른 승급 보너스도 너무 지금 대단하더라고요. 저는 그냥 먹고 아, 나는 좋아진 게 그냥, 그냥 저 먹고 나중에 할래요 하고 저는 이 빠른 승급 보너스를 지금 다 놓쳤는데 제가 놓치다 보니까 지금 새로 오신 분들이 아, 이런, 이런 것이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하니까 지금 빠른 승급 보너스를 제 산하에도 엄청 많이 지금 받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에스엠, 엠엠, 아이엠엠 내가 첫 달에 매니저를 해놔놓고 이 아이엠엠을 하게 되면은 육십오만 원을 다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내가 첫 달에 에스엠을 하고 두 번째 달에 엠엠, 아이엠엠을 했을 때 십삼만 원 정도의 수당밖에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입하고 난 뒤에 매니저 하는 것도 괜찮고 바로 아이엠엠 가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근데 사 개월, 사 개월 안에 브이피가 되면은 지금 백육십이만 오천이라는 수당을 떴습니다. 그리고 가입하고 칠 개월, 우리 정경숙 사장님은 가입하고 피티를 하셨죠. 그래서 육백오십만 원, 삼백이십오만 원에서 총 합계 천이백만 원을 다 받으셨습니다. 지금 이소명 사장님이 지금 이 길을 가고 계시더라고요. 아, 오! 그래서 지금 두 시 되면은 리더스쿨이 있어서 제가 조금 빨리 한다고 했는데 좀 잘 못 알아들으셨으면 나중에 제 강의할 때 좀 천천히 할 때 그때 한번 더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엘리트 리더 강사 스쿨, 리더 스쿨이 있는데 지금 사월, 사월 달에는 리더 스쿨, 오월 달에는 강사 스쿨. 우종술 원장님의 진짜 동기부여를 받으면서 제가 이 앞에 아직은 미숙하지만은 그래도 예전에 떨리던 마음이 조금 가라앉아지는 것도 제가 이 리더스쿨 강사스쿨을 받은 그 경험치인 것 같아요. 그리고 피클리 대독 다이어트가 있는데 이것도 지금은 이제 자체에서 이 우리 자체에서 지금 많은 리더분 사장님들이 지금 해주고 계시죠. 짜잔! 저 보이세요? 저 이 옷이요. 제가 피티 되면서 정경수 사장님이 옷 한벌 하러 가자 해서 제가 이 옷을 사러 갔었어요. 근데 이 년을 제가 못 입었어요. 그때는 살이 물렁물렁해서 들어갔었거든요. 사러 갔을 때. 근데 제가 이 피엠을 계속 먹으면서 살이 단단해지니까 이 차크가 안 올라갔거든요. 근데 이번에 피클리 삼월달 일 일부터 이십일 일간 제가 하고 나니까 이 차크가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네, 이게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몇 번을 입어보면서 때만 탔었는데 제가 이렇게 피클리 덕분에 이 옷을 지금 입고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참 피클리도 대단한 그런 일을 해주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그냥 한 우물 안에서 아, 그게 제일 쉽다. 내가 역시 나는 배울 때는 힘들었지만은 그게 제일 쉽다 하고 나왔다가 발 뺐다가 또 들어가고 발 뺐다가 또 들어가는 그 한 우물 속에 있다가 제가 몸이 아파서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아, 참 돈 버는 일도 가지가지 많구나 하는 거를 한 번 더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 놓지 못하면은 당신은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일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제가 안 해, 못 먹어, 이걸 못해 하고 제가 이거 나오는 것도 두렵고 뭐든지 다 두려웠어요. 그래서, 어, 정용 사장님의 그래도 굳세게 잡아주는 그 버팀목 때문에 저를 이렇게 발밖에 또 빼주지만은 사람은 그렇잖아요. 그죠? 내가 이걸 처음 시작했을 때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는 거는 참 힘듭니다. 네, 피엠은 쉽지는 않지만은 어떤 일보다 해보니까 쉽더랍니다. 그래서 파이프라인을 어떻게 구축하느냐에 따라가 내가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이 네트워크 사업이라는 겁니다. 네, 피엠을 너무 잘 전달해 주신 제 스폰서님 감사합니다.